르젠 서큘레이터형 풋터치 리모컨 스탠드형 선풍기 LZEF-R132C 43,800원 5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르젠 서큘레이터형 풋터치 리모컨 스탠드형 선풍기 LZEF-R132C 43,800원 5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르젠 서큘레이터형 풋터치 리모컨 스탠드형 선풍기 LZEF-R132C 43,800원 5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르젠 서큘레이터형 풋터치 리모컨 스탠드형 선풍기 LZEF-R132C 43,800원 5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